전원 공격해! 물러서지 마! 우린 할 수 있다! 공격해! 공격!
으아! 이것들이 집요하게 다 당해봐라! 으아!
오구요원! 괜찮은 거야?
에이, 이런 렌즈가 깨져서 앞이 보이지 않아.
우리 요원이 심각한 부상을 당했다! 스크랩 키트을 빨리 여기로 가지고 와!
으, 참을 수가 없다. 다 죽어라. 끝장을 보자.
대장님, 우리 군대가 아직도 밖에서 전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이십 분 이상 후퇴하라고 말했어. 여기서는 지금 네가 통제권을 가지고 있지. 나는 신문할 사람이 있어서 가볼게. 타이탄 카메라맨, 정말로 당신 때문에 우리가 서로 갈라서야겠습니까?
저기 온다! 열 시 방향!
알았어! 조준! 발사!
내가 간다!
너희들을 다 부숴버리겠다. 받아라! 하하, 미사일 준비, 발사!
오, 안 돼! 조준, 발사!
오, 방금 뭐였지?
너희들의 진짜 적이 여기 있다.
나 제버트론의 힘을 보여주마. 너희들에게 남은 건 죽음뿐이다!
으아!
아, 제발 살려줘. 으아!
뒤를 맡기겠다. 나머지 잔챙이들을 처리해라.
네, 알겠습니다.
이게
뭐야?
빨리 도망가야 돼.
나도 같이 가. 이렇게 아스트로에게 죽을 순 없어.
나도 마찬가지야. 으아!
저게 뭐지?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스피커맨들은 이렇게 긴급한 상황에 어디에 있는 거야?
스피커맨들 신경도 안 쓸 것 같은데.
어? 방금 뭐라고 했어?
그게 내 생각엔...
<laughs> 나약한 녀석들!
너희 녀석! 내가 가만히 두지 않겠어!
가만히 안 두면 어쩔 건데 네가 뭘 할 수 있겠어? <laughs>
제발 그만해! 가까이 오지 마! 저리 가!
왜? 한참 재밌는데 말이야. 어, 감히 누구야? 어, 너는?
그래, 나는 카세트 우먼이다. 우리 처음 보는 거 맞지? 거기 토일렛? 자, 들어와.
이 건방진 카세트우먼 간다!
그래, 어디 실력 한번 볼까? 흑, 흑! 에이, 겨우 이 정도였어? 그럼 지금부터 내 실력을 보여주마!
야, 내 헬멧을 네가 감히!
기분이 많이 나빴나 보네.
까부는 것도 정도껏 해라! 죽어라!
오, 무서워라. 선물을 좀 줄까?
선물이라니, 이게 도대체 뭐야?
이제 곧 알게 되겠지. 잘 가라, 역겨운 친구.
혼자 처리해버렸어. 저 여자 대체 뭐야?
안녕, 카메라맨. 내 말은 어, 괜찮냐고. 그 카메라 머리?
이봐, 난 여기서 죽어가고 있다고.
그래, 그렇게 보이네. 이거 받아.
어, 어, 뭐야? 내 몸이 멀쩡해졌잖아. 어, 고마워.
드디어 카메라맨을 만나게 돼서 기분이 너무 좋아.
어, 지금 우리 전쟁 중 아니었어?
근데 타이탄 카메라맨은 근처에 있어? 타카맨이 너무 보고 싶어.
어, 이런 최악이군.
너희들 여기 있었구나.
아니, 너 원하는 대로 계속 얘기해. 난 여기서 벗어날 거니까.
그래, 다들 어서 와. 앞으로 더 재밌어지겠어.
일어나라, 타카맨! 내가 에너지를 전해주마! 이런, 왜 안 일어나는 거야? 흐! 타카맨 왜 안 일어나는 건데? 안 되겠다. 부상이 심각해. 본부로 데려가자.
음, 아무도 없지. 기지로 들어가야겠군. 문을 열고 들어가자.
이 녀석 여기 있었구나.
아, 갑자기 어디서 나타난 거야? 레이저 공격!
레이저는 무슨 레이저? 내 무술 실력을 보여주마. 히야 히야 아뷰! 주먹 맛 좀 봐라. 히야! 오, 여기가 스키비디 기지로 들어가는 문이구나. 잠깐만, 나중에. 어? 지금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건가? 히야! 아뷰! 주먹 펀치! 이번엔 끝장을 내.
그렇게는 안 되지.
으아! 으!
하하하하. 어디 계속 까불어 보시지. 넌 이제 끝이다.
글렌저를 그만 놔줘라. 티비빔 공격!
으아! 내 눈! 빛이 너무 눈부셔.
히야! 내 공격 받아라!
으아! 안 되겠다. 일단 후퇴다. 다음에 두고 보자.
아쉽군. 박사 토일렛을 완전히 없애버릴 수 있는 좋은 기회였는데. 얘들아, 타카맨이 부상당했어. 여기 와서 좀 치료해줘. 알았어. 상태가 안 좋은데. 필요한 부품 가지고 와. 빨리 고쳐주자. 그럼 부탁할게. 우리 이만 가지. 박사 토일렛이 도망갔어. 저쪽으로 왔어. 스키비디 기지 안으로. 걱정 마. 우리가 꼭 복수해주지. 좋아, 내 레이저건이 도착했어. 업그레이드 성공. 이제 복수하러 가볼까? 출발! 다음 장소에서 만나지. 과학자가 도망친다. 기지 습격을 연기하라. 밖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레이더를 좀 봐봐. 비겁한 녀석. 박사 토일렛이 도망가고 있어.
으아! 으아! 빨리 도망가야 돼!
과학자, 이 녀석 거기 서라! 이 귀찮은 조무래기 녀석들 죽어라!
건방진 녀석 덤벼라!
아직도 내 앞을 막고 있다니 저리 가라!
으아! 히야! 타스맨, 너나 비키시지! <laughs> 너는 이제 내 손에 죽! 으아!
이 녀석 어디서 까부는 거냐? 음, 박사! 네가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으냐?
으, 빨리 도망가자! 이걸 작동시켜야 돼! 제발 빨리!
내가 간다! 받아! 어?
<laughs> 안녕!
갑자기 뭐야?
타티맨, 우리가 상대해주겠다! 받아라! 너를 위해 준비한 게 있지! <laughs> 잘 보라고! 공격이다!
으, 비행선이 공격받았어!
받아라!
으아! 떨어진다!
<laughs> 명중이다! 내 작품이 어떠냐? 어, 이제 거의 됐어! 좋다! 됐다! 이제 작동된다! 순간 이동! 타티맨 이 녀석! 이제 너도 끝이다!
아스트로 녀석들, 나도 있다! 타티맨, 아니야! 지금 당장 떠나! 빨리! 이런, 타티맨, 혼자서만 싸우게 해서 정말 미안해. 아무 도움도 못 돼줘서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 죽어라, 이 역겨운 토일렛 녀석들! 강해져서 다시 돌아올게. 고마워.
<laughs> 타티맨을 마구 공격해! 죽어라!
이제 더는 참을 수가 없군. 티비맨 공격!
에! 에!
이 녀석들 거기 그대로 있어.
안돼! 도망가자!
이 미꾸라지 같은 녀석들 정말 짜증나는군. 으, 으, 친구 괜찮아? 응, 괜찮아. 으, 내 팔, 내 팔이. 이럴 수가. 이거라도 받아. 어?
이 녀석들 여기 있었구나! 모두 끝장을 내주마!
이런, 어떡하지? 어? 저건 누구지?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뭐지? 스키비디들이 잠들어버렸어. 우와, 정말 대단하다. 안녕하세요, 카메라맨 여러분. 이거 받으세요. 어? 이게 뭐지? 우선 주니까 받지 뭐. 그걸 목에 끼우기만 하면 통역이 될 거예요. 끼우라는 것 같은데? 해보지 뭐. 안녕. 우와, 카세트맨 언어가 나오잖아? 신기하다. 당신은 누구죠?
우리는 카세트맨입니다.
당신들 어디서 갑자기 나타난 거죠?
여기에 스키비디와 싸우는 연합군 멤버들이 있다는 제보를 받아서 우리도 합류하러 왔습니다. 연합군 요원들을 만나고 싶습니다.
그렇군요. 하지만 너무 늦었어요. 티비맨이 요원들을 모두 텔레포트 시켰어요. 잠깐만, 당신들은 여기에 왜 온 거죠?
일단 안전한 곳에 도착하면 연합군 전체한테 말할게요.
잠깐, 뭐라고요? 어? 어, 조심해!
이 사람들은 누군가?
타티맨에게도 아까 우리에게 줬던 걸 주세요.
안 돼요. 타이탄용은 지금 없어요. 타이탄에게는 훨씬 큰 장치가 필요합니다. 아주 큰 거여야 해요. 걱정 마요. 우리 타이탄이 너희 타이탄들에게 전해줄 겁니다.
당신들도 타이탄이 있다는 겁니까?
네, 우리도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지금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이봐요, 텔레비전 타이탄!
이 사람은 타이탄 티비맨입니다.
당신의 그 순간이동 능력을 이용해서 우리도 데려가주지 않겠어요? 좋아, 그렇게 하지!
스피커맨 기지까지 이백구 킬로미터 남았음. 현재 위치 오클라호마. 아, 내가 그동안 무슨 짓을 한 거지? 동료들을 짓밟고 도시를 파괴하고 너무나 많이 희생시켰어. 정말 너무 바보 같아. 쓸모가 없어. 흐, 너무 괴로워. 어? 뭐지? 제트팩의 연료가 떨어진 건가? 안 되겠군. 연료를 보충하고 가야겠어. 어디 보자. 주변에 뭐가 있지? 오, 저기 마침 탱크가 있군. 가져가서 보충하자. 어? 저 검은 연기는 뭐지? 누가 오는 것 같은데? 으아! 으!
헤헤헤, 타스맨, 너 잘 걸렸다. 너는 이제 끝이다.
이제 정말 끝인 건가?
저리 가라, 이 녀석들!
어? 저건 누구지?
이제 내가 왔으니 너희들 마음대로 안 될 거다. 주파수 공격!
으아! 우선 후퇴다.
이 소리는 뭐지? 새로운 공격인가?
괜찮아, 친구.
어? 나한테 뭐라고 말을 하네?
이거 받아.
이게 뭐지?
목 뒤에 연결해봐.
좋아, 연결했어. 도대체 넌 누구야?
내 이름은 타이탄 카세트맨이야. 나는 카세트맨 종족이지.
카세트가 뭐야?
그것도 모른단 말이야? 내가 설명해주지. 녹음하고 재생하는 데 사용하는 오디오이자 비디오야. 넌 이름이 뭐야?
나는 타이탄 스피커맨이야, 친구. 더 이상 알 필요는 없어. 난 쓸모없는 놈이거든. 으아! 으!
오, 그렇게 말하지 마, 친구.
미안. 그런데 넌 스키비디와의 전투는 처음인 거야?
맞아. 우리는 스키비디와의 전투가 정말 우습다고 생각해.
너 지금 뭐라고 했어?
너희가 하고 있는 이 전쟁은 정말 바보 같아.
그게 무슨 뜻이지?
우리 종족은 스키비디를 죽이라고 만들어진 게 아니야.
그렇다면 왜 방금 전에 스키비디를 물리친 건데?
내가 도와주지 않았다면 너는 죽었을 거야.
그렇군. 그렇다면 왜 스키비디들을 없애고 싶지 않은 거지?
그건 나중에 설명할게. 근데 너 어디로 갈 거야?
우리 기지로.
그럼 내가 따라가도 될까?
응, 괜찮아. 네가 문제만 일으키지 않는다면. 그럼 출발하자.
이 전쟁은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된 거지?
나도 잘 몰라. 칠에서 팔 개월 정도 됐나?
칠에서 팔 개월이라고?
응, 너희들은 어디에서 왔어?
러시아!
몇 달 전 두바이에서 우리를 만났을 수도 있었겠네. 타이탄 카메라맨이 거기서 멋진 활약을 펼쳤었거든.
아, 타이탄 카메라맨! 그에 대해 꽤 많이 들어봤어. 사실 우리가 너희를 찾으러 온 이유도 그를 만나기 위해서야. 타카맨 잘 있지?
그는 지금은 죽었어. 유감스럽게도 요즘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서 말이야.
이런, 그런 일이 있었구나.
응. 아, 아까 왜 싸우지 않은 건지 이유를 말해줘. 으아!
누구지?
하하하, 우리가 왔다. 너는 또 웬 녀석이냐?
너 괜찮아?
응, 완전 괜찮지.
다행이고 내가 주파수 공격으로 없애버려주지.
어? 이런, 또 그거냐? 헤헤헤, 우리한테 안 통한다.
스키비디들이 헤드폰을 쓰고 있어.
내 주파수 진동이 그렇게 강하지 못한가 봐.
걱정하지 마. 그들은 단지 나 때문에 여기에 온 거야.
뭐라고?
박사 토일렛에 의해 조종당하는 스키비디들이야. 내가 자기들에게 위협적일까봐 나를 제거하려고 하는 거야.
저들은 누구지?
스키비디의 무기고를 담당하는 녀석들이야.
이봐! 블래스터를 내려놔! 우리 이런 걸 원하지 않아!
알았어. 근데 왜 이러는지 좀 얘기를 해보라고.
지금은 내가 아니야! 그냥 나를 믿어! 지금 저 녀석들을 쫓아낼 방법을 생각해봐!
잠깐만!
이 녀석들, 티비빔 공격!
이봐! 혹시 연결선 있나?
자, 여기 연결선이 있어!
빨리 꽂아! 음파 공격! 또 다른 녀석들이 올 거야. 그런데 너의 그 소리는 toilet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지?
이 소리는 특정 주파수 스키비디에게 공포감을 주지. 이제 저 toilet들은 두려움에 우리에게 가까이 오지 못할 거야.
알려줘서 고마워. 어쨌든 나 이 질문 네 번째로 물어보는 것 같은데 너희들은 왜 스키비디를 죽이고 싶지 않은 거지?
너의 기지로 가면서 설명해주지. 박사 토일렛이 또 공격해오기 전에 빨리 도망가야 돼.
좋아. 하지만 나를 실망시키지 말아야 할 거야.
오, 당연히 그럴 거야. 아주 뜻깊은 내용이거든.